부친과 모친께서는 모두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십육 년과 천구백십구 년에 태어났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맞으시죠?
누가요? 누구?
아, 저 장관님의 그 부친과 선, 이게 선친, 예,
아, 제, 저희, 저희 부모님은 일제시대 때 태어났습니다.
일제강점기 때 태어나셨죠?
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두 분의 국적 어떻게 되시죠? 장관님의 부친과 모친 국적 어떻게 되시죠?
뭐 일제시대 때는 뭐 일본, 우리나라가 없으니까요. 다 일본 호적이 다 있죠.
아니, 제가 묻는 건 호적이 아니라 그 장관님께서 일제강점기 때 조선인의 국적이 일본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버님과 어머니 모두 일제강점기 때 태어나셨지 않습니까? 금방 확인해 주셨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우리 저만이 아니고 우리 의원님의 부모님도 똑같죠.
아, 제가
우리 대한민국 조선에 그 당시에 대한민국에 살았던 분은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만주에는, 만주에 가 있었던 분들은 이 국적 문제를 가지고 중국과 일본 사이에 여러 가지 충돌이 있었어요.
저 장관님 제가 여쭙는 거는요.
예.
장관님께서는 일제시대 조선인의 국적은 일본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?
아니, 일본이, 그, 이 변호사님 하셨기 때문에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?
아니, 제가 묻는 말 좀 답변만 좀 해주십시오.
아, 그러니까.
그 일제시대 때 우리 조선의 국적은 일본으로 말씀하셨죠?
일제시대 때 그럼 뭡니까? 아, 저, 저는 거꾸로 묻습니다.
말씀하셨죠, 장관님?
아니, 자, 거꾸로.
아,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
아니, 의원님은 누구 어디입니까?
왜, 왜 이러십니까?
의원님께서는 일제시대 때, 의원님의 부모가 그럼 국적이 어디입니까?
조선입니다. 대한민국이고요.
조선이 나라입니까? 그때는 식민지가 돼버린데.
제가 잠시 후에 장관님의 그 말씀이 틀렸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
아니, 그 같이 그런 논쟁을 하시려면요.
제가 묻는 거는 종 장관님께서 아버님, 어머님은 일제강점기 때 태어나신 거는 맞으시고, 그러면은 장관님께서 청문회 때 일제시대 때 우리 조선의 국적은 일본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논리라면은 장관님의, 김문수 장관님의 부친과 모친은 일본 국적이었던 것입니다.
아, 자, 예. 논리가 아니라 사실인데.
그렇지 않습니까, 장관님?
아, 그리고 우리, 저, 아니, 저만이 아니라 우리 의원님의 부모님은 어떠냐?
아, 좀 용기 있게 말씀하십시오. 아, 장관님, 제가 질의한 거지 제가 질의받는 입장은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, 제가 거꾸로, 제가 거꾸로 질의를 해봅니다. 그래. 왜 상식적인 걸 가지고
아니, 장관님 왜 그렇게 자신이 없으십니까?
아주 상식적인 질문을 왜 자꾸 하세요?
아니, 논리적으로.
아니, 논리적으로 본인의 부모를 먼저 생각해 보면 되지. 저 부모를 이야기할 게 있어요.
아, 제, 저는 우리, 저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 일제시 태어나셨습니다.
예?
하지만 일본 국적이라고 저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
그러면 무슨 국적입니까?
조선이고 대한민국 임시정부, 그리고 대한제국과 대한민국으로 이어지는, 그거는 장관님 말씀이 틀렸다는 것을 제가 잠시 후에 객관적인 자료로 제가 확인시켜, 일단 근데 장관님이 왜 일관성이 없으십니까?
그러면 독립, 아, 아, 독립운동을 왜 합니까, 그러면? 아니, 손기정 선수가 왜 일장기를 달고 베를린 올림픽에 나갔어요? 예?
일관성이 왜 없으세요? 아니, 우리 일제시대 때 우리 조선인의 국적이 일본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일본?
그러면 장관님이 아버지 어머님도 일제시대 때 태어나셨으니까 우리 그 저 일본 국적이시네요.
아니 그런데 아니 호적을 우리 아니 우리 의원님 우리 의원님 의원님이 가서 호적을 떼보세요.
논리적으로 삼 단 논법상 그렇게 되잖아요.
뭐가 돼 있나?
제가 묻는 말에 왜 답을 안 하시고요?
아, 고향에 가서 호적을 떼보시라고요.
자, 좋습니다. 그 차마 아버지 어머니의 국적이 일본이라고는 말씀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좋, 다음 질문하겠습니다.
왜 못해요?
예.
아니 그런 식으로 억지로, 아니 그 변호사도 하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
자, 신채호 선생님, 신채호 선생님 피피티 좀 띄워주십시오.
호적을 다 떼보면 나올 거 아니에요.